오! 바로 칠백구십오. 야, 바로 칠백구십오. 아, 이거 팔아야 되나? 아, 이거 바로 팔기 좀 아까운데? 일단 좀 킵해놓을까? 자, 내 재정 상황을 보자.
뜨거운 심장 조강현. 흔들리지 않는 신념 조강현.
아, 안 된다. 돈 많아. 돈 많아. 아, 안 팔아도 돼.
아시아의 등불 조강현.
안 팔아도 돼. 돈 많아.
이 시대의 마지막 양심 조강현.
아, 돈 많아.
사나이 조강현 만세 Blood Trail Blood Trail.
<laughs> 돈, 돈 많아. 돈 많아. 나 돈 많아. 잠깐만, 나 맥콜 좀 마시고. 치킨쿤님 그려달라고요? 치킨쿤님 캐릭터 한번 그려볼까? 잠깐만. 검색해볼게. 그 캐릭터 한번 그려보자. 치킨쿤. 그래, 한번 그려보자. 보니까 그리, 그리기 좀 쉬울 것 같은데?
저 이따 밤에 방송할 때 티셔츠 홍보용으로 아저씨 야짤 그릴 예정인데 그려도 되죠?
구, 구, 네, 그, 그리세요, 그리세요.
된다고요?
아, 구백십팔?
네, 감사합니다.
와, 잠깐만. 아, 이거, 이거 좀만, 좀만 킵해보자. 구백십팔까지 올라왔네? 거의 이거 이 등인데? 내가 그린 거 중에? <laughs> 일단은 녹색, 노란색이랑 보색을 넣기 좋은 게 뭐가 있을까? 파란색? 봐줄 수가 없군. 파란색. 파란색으로 하고 여기다가 노란색으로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하고. 와, 구백십팔. 아, 안 팔아, 안 팔아, 안 팔아, 안 팔아, 안 팔아, 안 팔아. 아, 진짜 안 팔아. 좀, 좀 늘려서 한 이 정도? 좀만 더 키우자. 아, 좋았어. 완벽해요. 어, 너도 구백십팔 원이네.
전현이 미쳤나. 사나이 조강현에게 감히 좁혀는 기능은 없나요?
오. 칠해주고, 칠해주고.
불구자가 그린 건가? 저 사람은 뭐한 놈이지? 저 지금 내 작품을 어? 비판, 비하한 건가? 음. <laughs> 미니멀리스트? 이건, 이건 뭔 뜻이에요? 미니멀리스트라는 게? 좋았어. 음, 좋아. 호무새님도 여기다 그리자. 호무새님은 무슨 색으로 그려야 되지? 녹색 그려볼까? 여기다 호무새님도 그려야지.
그림 하나 나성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신기하게 복잡함이 부족해요. 신기하게 복잡함이 부족한 건 뭐야? 어, 여기다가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도 추가. 날개를 그려야겠지? 오, 칠백구십오. 아니야. 아까 더 비싼 값을 받을 수 있었어. 어? 그건 아니야. 좋았어. 치킨쿤님 완성. 아, 치, 치킨쿤과 호무새.
예로부터 그림쟁이들 사이에서는 야짤엔 야짤로 대답한다고 성원작가 야짤 그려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야, 다음 작품 뭐 해볼까? 오늘은 이제 스트리머분들 좀 그려보게. 누구 그리지 이제? 풍월량님 그려볼까? <laughs>
블러드 트레일 비블 점프 그려주세요.
그래, 풍월량님 그려보자. 괜찮, 괜찮을 것 같은데? 와, 이거 폼, 오, 치킨쿠님도 팔백십 원이야 지금 시작가가. 와, 좋다 좋다.
저 풍월량님 그려볼게요. 풍월량님 <laughs> 불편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잘 그려보겠습니다. 최대한 잘생기게 그려볼게요. 일단 자료사진을, 자료사진을 띄우고 그림을 이해할 수가, 오, 부자로 만들어준대? 잠깐만, 나 일단 좀 이미지 검색 좀 해보고. 구백십팔 원. 아, 아까, 아까 거의 얼마까지 올랐지? 구백십팔에 팔자고? 아니야, 나 그, 나는 굶어 죽기 전까지 안 판다 저거. 일단 내 컬렉션을 완성해야겠다. 잠시만요. 육백육십육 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아, 이거, 이거를 어떻게 묘사하지? 잠깐만요. <laughs> 자, 저 자료만 좀 검색하고 있을게요. 잠깐만. 트위치 emote 검색한 다음에 여기서 늙은 남자는 하늘에 외칩니다. 저게 뭔 소리야? 아, 뭐야, 이거 아이디가 검색이 안 되는데? 이거 뭐지? 야, 누가, 누가 그거, 아, 내가, 내가 찾아야겠다. 이거 내가, 내가 찾을게. 걱정하지 마. 내가 찾, 내가 찾을 수 있어. 금방 찾을 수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한, 한량 일일이오? 오케이. 한량 일일이오. 좋아, 나왔다. 비애국적이네요? 이게 뭔 소리야? 좋았다, 좋았다. 이미지 찾았다, 찾았다. 이제 이거 그리기만 하면 돼. 어, 구백십팔 원? 부자로 만들어줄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그리지? 이거 어떻게 그려야 돼, 이거를? 이거 어, 어떻게 그려야지 이거를 닮게 그리지? 아, 이거 닮게 그리는 게 진짜 힘들어요. 이게 사람의 얼굴이라는 게 미묘하게 선 하나만 어긋나도 진짜 이게 틀려지는 거라서.
진짜 이거 제대로 잘 그려야 돼. 진짜 진짜 잘 그려야 돼.
지금 트레이싱 하시는 겁니까? 제이 위 사하리을 윽윽윽윽 아잉 물결표.
트레이싱? 트레이싱 못하죠 이건? 그리고 일단 그리고 나서 수정해보자. 그리고 나서 수정해보자. 그리고 나서 수정하자고. 그래도 늦지 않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삐뚤어졌는데 입이? 아, 안 팔아요. 안 팔아. 할아버지 안 팔아요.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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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읽어졌는데? 입이 너무 큰데? 차라리 트레이싱 하는 게 빠를지도 모르겠다. 아니면은 아예 표정을 웃기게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어. 아니 이거를 이거를 그냥 재해석해보자. 내, 내 식으로 재해석해보자. 그렇지. 굳이 내 똑같이 그릴 필요는 없잖아? 내 식으로 재해석하면 되잖아. 그치? 어? 굳이 내가 이거 똑같이 그릴 필요는 없지. 좋았어. 이렇게 생각하니까 마음이 편해지는구만. 약간 아 핑크색 안 쓰고 싶은데 여기는 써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써야 돼요. 그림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여기다가 스프레이 뿌려주면 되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건? 아닌데 아닌데 이거 잘못된 것 같아. 이거 다 다시 다시 다시. 저 위에 있는 거는 일단 고치자.
거의 상한가 나왔는데 안파는 킴도나 상한가에서 떠오른다고 존도하는 돌상이나 뭐가 다른 거지. 역시 연인은 닮아간다더니.
약간 이거를 어, 어떻게 느낌 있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한 다음에 약간 주황색에서 핑크색?
약간, 약간, 아니, 나, 내가 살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기다가 이제 약간 편육 느낌이 나게 하고 싶어. 근데 잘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보자, 그냥. 약간. <laughs> 아, 몰라. 그냥 돼. 아, 그냥 붙여, 붙여. 그냥 대충 붙여. 아, 이거 풍월량님 아니고 푸-, 편육이에요, 편육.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편육 그린 거니까. 최악의 컬러 초이스. 꽤나 잘했어요. 오. 뭐 그리지, 이제? 음. 아, 자꾸 팔래. 이 최고가 얼마 나왔죠? 저거 고마지? 구백십팔에 팔자고? 아, 안 돼, 안 돼. 일단 꽉 채우고.
저거 편육이 아니라 차인표 분노 연기하는 모습 같은데.
일단 통장에 얼마 있는지 확인해보고. 통장에 얼마 있는지 확인해보고. 아, 이거, 이거 캔슬이 안 돼, 왜? 아이씨, 뭐야, 이거 빈칸인데? 지워, 지워, 지워. 통장에 얼마 있는지 보자. 아, 돈 많아, 돈 많아, 돈 많아. 괜찮아. 저 굳이 팔 필요 없어. 이제 뭐 그리지? 입으로 한번 그려볼까? 입으로 한번 그려보자, 입으로. 어, 일단 파란색을 칠한 다음에 입으로 그려보자. 좋았어. 입으로. 파란색 배-, 배열이 아니라 약간 여기다가 약간 예술, 예술 느낌으로다가 어, 핑크색? 핑크색 별로라 그랬는데? 하늘색? 하늘색. 그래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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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곰보단 너무 불쌍해. 벌집값 그림에 낚여서 백십오만 원 계속 오퍼 넣는데 안 받아줘.
음, 음,
뭐지? 불구자가 그린 건가?
음, 음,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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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그렸다.
일부러 풍월량님 그림 혹평 듣게 하려고 그런 거지, 맞지? 내 말 맞지?
좀 제목 있어 보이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할까? 음, 평균적인, 아니야, 뭔가 있어 보이는 거, 있어 보이는 제목. 어? 그 중에서 최고래. 소멸된 목은. 오케이, 소멸된 목은. 어? 오백오십구? <laughs> 오백, 오백오십구? 괜찮은데? 자, 이제 좀 팔아야겠다, 이제. 아, 이거, 이거 팔자, 팔자, 이거 팔자. <laughs> 이거 오백오십구면은 괜찮은데? 새로운 도구를 언락하셨습니다. 뭐지? 새로운 도구?
김도님과 트수분들 덕에 저도 타블렛으로 게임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거, 이건 뭐야?
감사합니다.
새로운 도구가 언락됐다는데?
풍성치.
뭐야, 사백십 원 개꿀. <laughs> 소멸, 소멸된 목은 사백십 원.
킹도님 킹도님 케인님도 그려주세요.
제 케이님 전에 그려보려고 그랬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제가 일단 노력은 해보겠는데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케이님 이거 팔까? 아, 잠깐만. 육백칠십육 원보다 더 좋게 받지 않았던가? 구백사십이? 이거 팔까? 고마지, 고마지 이제 팔까? 팔아, 팔아? 오케이, 팔아. 고마지 이제 팔자. <laughs> 잠재적 투자자들이 관심을 얻기 시작합니다. 이제 존버 그만하자. 적당히 해야 돼.
네, K님 그려보자. K님 그려볼게요. K님은 보라색 배경에 잘, 잘 그려보자. 무능력해. 약간 아니다, 아니다. 벌써부터 이러면 안 되지. 일단 다 그렸을 때 그려볼까? <clears throat> 표정을 잘 그려야 돼. K님 표정이 약간 되게 우수에 젖은 눈빛에다가 어? 팔백구십육 원? 어, 씨, 팔아야지. <laughs> 치킨쿤과 호무새는 팔백구십육 원에 팔렸습니다. 팔백구십육 원이 아니라 팔백구십육 유로 아니에요? 여기서 약간, 약간, 약간 되게 안타까운 표정. 약간 안타까운 표정. 레모브 구십삼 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Kingdo.
레모브 구십삼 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금, 와, 잔고 거의 오천 원 가까이 있다.
그리고 나서 특징은 살짝 내가 고치면 돼. 안, 안 닮았다 싶은 부분만 내가 고치면 돼. 지금은 일단 대충 얼굴을 형태를 잡는 부분이니까 벌써부터 닮는 걸 기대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죠. 근데 나는 얼굴 특징만 잡아주자. 자화상이 아니라 지금 케이님 그려보고 있는데 좀 난이도가 있어요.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아니야. 좀 더, 좀 더 이렇게 나와야 돼. 그리고 그래, 코가 이게 아니야. 코가 코가 좀 더 이렇게 뾰족하지가 않고
일본 우익처럼 생겼다.
코가 좀 더 커. 자, 이제 거의 기다려봐. 이제 거의 다 됐어. 이게 밝게 그리기가 힘들어. 케이님이 약간 지금 평범한 아저씨가 돼가는 것 같은데. 똘똘똘이 십 개월 구독 <laughs> 감사합니다. 똘똘똘이 thank you. 역시 똘똘똘이야. 아, 가뽀기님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가뽀기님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가뽀기님도 그래야겠다.
그래, 이 입술이 좀 안 닮은 것 같아. 입술을 칠해야 돼. 그러니까 말풍선, 말풍선 그려볼까? 말풍선 그려가지고 약간 케이님 주로, 주로 하신,
아니 딱 봐도 자기 그리지 말아달라고 구독 조공하잖아요. 사람이 왜 그렇게 눈치가 없대?
딱 이렇게 주요 대사도 좀 그려, 이렇게 써주고, 약간 케이님 리즈 시절 몸매도 이렇게 구현해주고, 케이님 리즈 시절 몸매 구현. 검은색 티로 하자.
오늘 김도는 적을 얼마나 만들었을까?
크, 승모근 의지죠. 네, 그리고 오!
김도님 시간 되시면 짬타이거 감전사 하는 거나 자나깨 그려주세요.
<laughs> 아, 네, 킴도님 감사합니다. 짬타이거 감전사 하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그려야 되는 거지? 아, 짬타 어쨌든 아이고 킴도님 만원 감사합니다. 아이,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잘 쓰겠습니다. 아주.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짬, 짬타이거. 아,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알았다. 약간, 약간 좀 더 이렇게 좀 내려왔어. 이렇게 얼굴 윤곽이. 좀 얼굴 윤곽이 좀 더 이렇게 약간 얄쌍하게 내려오셨어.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근데 그렇다고 너무 내려오진 않았고 살짝, 살짝만. <laughs> 여기 막 숟가락 던져버리는, 숟가락 던져버림.
맛이, 맛이 없는 음식을 드신 캔이. 공칠 캔.
제목 달밤에 오로치의 피에 미친 캐오리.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용도구님 고마워요. <gasps>
이거 안 되겠어. 천벌을 내려야지 안 되겠어.
존버각이었나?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잘 팔았어.